2월 1일 주일 매일성경 본문입니다. 오늘부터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나눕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태초의 말씀, 생명, 빛입니다. 말씀과 생명과 빛이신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요한복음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을 통해 헤아릴 수 없는 태초가 지극히 인간적인 육신으로 연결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태초에 예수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서로 향해 친밀하게 마주하며 연합하셨던 창조의 주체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둠이 빛을 거절할 것을 내다보시고 먼저 세례 요한을 보내어 세상을 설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십니다. 유대인은 혈통을 앞세우며 하나님의 자녀임을 자처했지만 예수님을 배척했으므로 하나님의 자녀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삶에 들이고 일상에 개입시킨 이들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되고 출생합니다. 믿음은 관계적인 용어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영접하는 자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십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은 성막과 율법을 통해 백성 가운데 거하셨지만 이제 육신이 된 말씀이자 진리이신 예수님을 통해 백성 가운데 거하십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얼굴을 봅니다. 태초의 말씀이신 예수님, 생명과 빛을 주시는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우주에 비추어 온 우주에 생명이 임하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태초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삼위일체의 하나님으로 온 우주를 창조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기억하며 영원한 생명이며 빛이신 예수님만을 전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